제칠십칠 회 리그대전 룬스티아님하고 사라나비 결승전 오 판 삼 선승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사라나비님 먼저 스타를 먼저 잡으셨어요. 어, 둘 다 저항 갖고 계시네. poison 저항.
자, 지금 둘 다 poison이고 지금 오!
오.
자, 지금 아주 어! 각성!
오, 각성.
야, 시작부터 스톤블레이드!
와, 고스도치.
자, 일단 절반 에이치피 깎고 들어갑니다.
아, 근데 사라나비님 mana가 full이에요.
마나 아주 풀이고 지금 각성 써가지고 바로 파티클 엑셀 날려서 얘는 죽을 것 같은 느낌은 뭐죠? 이엠피 쇼크에서 마나 이십팔 빼고요.
아, 이엠피 쇼크.
아! 자, 기포 바로 활력했고요.
아, 활력 있어요.
다시 한번 이엠피 쇼크, 다시 한번 마나 이십팔 빼서 이엠피 쇼크 날라갑니다.
아, 화크렉셀.
파티클 엑셀 만. 자, 이제 그거 못 써요. 랩소디를 못 씁니다.
아, 이거 리버스 서클 두 대 맞으면 가실 것 같은데.
이백 마나 끝. 자, 일단은 시작부터 마나를 채우긴, 마나를 채운 김에 어떻게 바로 빼자 해서 스톤블레이드 했는데 지금 너무 높죠? 리버스 서클 맞고 끝나네요.
아, 리버스 서클로 끝났네요.
자, 사라나비 일 포인트 앞서갑니다. 됐습니다. 두 번째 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경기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잡았어요.
아, 룬스, 룬스님 먼저 잡으셨네요.
자, 바로 기포한 사라나비. 다시 잡고요.
아, 또, 또 다시 잡으셨어요.
아니요, 삐리 아니에요. 룬스티아예요. 어, 삐리야?
응?
삐리라고? 아니야, 지금 룬, 삐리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룬스티아님인 것 같은데.
룬스티아 같은데? 아, 룬스티아야. 어.
아, 피닉스를.
삐리면, 삐리님은 공중룬만 계속해요. 실수 없이 공중룬 하는데 이 사람은 공중룬 안 하니까 룬스티아 맞아요. 예, 제가 삐리를 알거든요. 삐리는 계속 지금 하루 종일 공중룬 하고 있어요. 예.
어, 문라이트 랩소디. 아, 바로 기포 가시네, 칼기포. 어.
어, 이거, 아, 끝나나요?
아, 고스도치. 끝났네요.
끝나네요. 자, 룬스티아 일 대 일 만들어 놓습니다. 갑니다. 현재 일 대 일 상황. 세 번째 라운드고요.
어, 일단, 어,
아, 이거 맵. 아, 이거 희망의 다리에서도 이러는데 여기서도 이러네. 자, 하지만 큰 영향 갖지 않고.
칼기포 하시고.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선타 잡으셨어요.
어, 이거 지금 극기 씹힌 것 같아요. 자, 극기 씹힌 것도 일을 처리합니다. 극기 한번 쓰셨고요.
어우, 문라이트 랩소디가 강정직이라서 이게 참.
예. 어, 이엠피까지 이거, 어, 이거 지금 이대로 사라나비 가져가나요?
와, 이엠피!
서클.
아, 서클 피했고, 아, 프리즘!
자, 이제 이, 아, 이대로 지금 사라나비님의 이 대 일.
아.
아, 지금 콤보가 오래 간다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그냥 다운될 줄 알고 기폭을 안 했나봐요, 룬스티아. 네 번째 경기고요. 현재 이 대 일로 사라나비님이 앞서고 계십니다.
이제 살아남으님 어떻게든 이제 이기려고 수를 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 이 되면 안 돼요. 이 대 이 되면 저처럼 그러거든요. 제가 먼저 이기고 두 번 연속 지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야죠. 자, 아까 포이즌을 걸렸기 때문에 동속이 조금 느린데,
아, 역시 공중루는, 아유. 어, 이거.
어, 이러면 안 되는데요. 바로 기포하고요.
어, 다시 선타 잡으셨어요.
각성? 기포.
아, 문라이트 랩소디.
어, 이러면 이러면 지금 아까 전에 겪었던 것 때문에 지금 바로바로 기포하고 계시는데 또 마나가 없으면 또 눈 사용할 수 없고, 뒤에서 서클!
아, 리버스 서클.
자, 이거를 구르기로 반격하면서
아, 활약해줬어요.
어? 자, 뺏기면 안 돼요. 피닉스 탈론 맞고요.
아, 비스텔런.
다시 한번 잡고요. 자, 기포하는 사라나비. 어, 이거!
아, 이엠피 쇼크.
자, 이거 완전 제대로 맞았어요, 지금!
아!
아, 이대로 끝나네요. 아, 사라나비. 자, 리그 첫 우승입니다. 자, 현재까지 리그 하면서 한 번도 우승했지 못했던 두 명에서 드디어 우승자 한 명 나왔습니다. 새로운 우승자 사라나비 처음으로 나왔네요. 자, 사라나비 축하드리고요. 제칠십칠 회 리그대전 우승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더해서 Elsword쑨양 리그 첫 우승까지 거머쥐네요. 자, 상금은 제가 자, 어, 좀 이따가 잠시 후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칠십칠 회 리그대전 사라나미님 우승했다는 소식 드리면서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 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라나미님 어, 축하드리고요. 정사님 수고하셨습니다.